자, 봅시다.
야.
너무 어려워요. 다 틀렸어요.
일단 칠십육 쪽은 칠, 칠백칠십육 개.
어?
네?
칠, 칠백칠십육 개.
뭐라고요?
어? 어떻게 그게 나와요? 전 아예 풀지도 못했어요.
어떻게나 많이 나와요?
네, 그렇게나 많이 나와요.
칠백칠십육이 어떻게 나와요?
이게 아니라 육일걸? 육이에요?
칠백칠십육 개
네.
여기 칠백칠십육이에요.
볼게요. 다음과 같은 규칙으로 놓을 때 서른 번째에 놓을 흰색이랑 검정의 차를 물어봤고, 뭐 표를 그려봐야겠다만 지금 우리가 보통 표를 그리면 개수만 쓰지 않아요?
네.
그쵸?
무슨 말?
표에다가 개수 쓰잖아 우리.
아, 네.
그치? 근데 얘는 지금 개수가 계산되기 전에 식을 써놨죠?
네.
그래서 그게 식이 어떻게 만들어진 것 좀 볼게요. 흰색, 검정 이렇게 있는데 순서 동그라미, 흰색, 네모, 검정, 세모. 자, 뭐 개수를 알아야 식을 해석을 하겠지? 자, 순서 첫 번째, 흰색 몇 개야 얘들아?
한 개.
어, 흰색 한 개.
한 개.
검정색 몇 개야?
여덟 개.
여덟 개. 일단은 난 식 아직 안 써. 그 다음에 두 번째, 흰색 몇 개?
네 개,
네 개.
검정색?
열두 개.
열두 개,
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세봐야 될 것 같아. 식은 아직 만들기 좀 그러니까.
답이 나왔네?
몇 개?
아홉 개,
개.
아홉 개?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어, 넷째, 다섯째까지도 하네. 그러면은 나도 해야지. 자, 넷째. 몇 개가 될 것 같아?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여기는?
스무 개.
스무 개?
네.
여기는? 아, 다섯째는?
이십오. 이십오 개.
이십오 개.
이십오? 얘는?
이십사 개.
스물네 개.
이십사?
네.
그러면은 지금 셋째까지만 나와 있고 여기랑 여기는 우리가 예상을 해야 돼.
일 점 육이에요, 저거?
개수조차도. 어?
아니죠?
십육.
십육이요.
아니, 아니, 저거요.
어. 지금 넷째, 다섯째는 우리가 예상을 해야 돼요. 근데 예상을 너희가 했잖아. 그 근거는 수가 지금 규칙적으로 늘어나니까.
예.
그쵸? 지금 흰색 몇씩 늘어나요?
네.
흰색이요? 음, 셋,
흰색 몇씩 늘어나?
구.
넷?
어?
아니.
흰색 몇 개씩 늘어나?
삼, 오, 칠, 구, 삼, 오, 칠, 구.
삼, 오, 칠, 구,
어, 어, 그쵸? 그 다음에 검정색은?
사.
사요.
사요.
그쵸? 그래서 이 순서들이 어떻게 만들어진 건가 좀 볼 거야. 자, 일단은 다행히 식이 있긴 있어.
네.
첫째, 둘째. 보자. 얘가 일 곱하기 일이고 얘는 이 곱하기 이라고 돼 있죠?
네.
여기 이 곱하기 사, 여기 삼 곱하기 사. 흰색은 지금 몇씩 늘어나는지 고정적이진 않아. 흰색.
그죠? 근데 검정은 고정적이야.
네. 네.
그럼 우리는 그래도 검정은 손댈 수 있지 않을까?
구할 수 있어요.
네.
그쵸? 자, 검정 몇씩 늘어난다고?
사요.
사요.
사씩 늘어나. 그럼 이거 식 뭐라, 뭐라고 말하면 돼요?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그치, 곱하기 사지? 여기 떡하니 곱하기 사가 있잖아. 그죠?
네.
그럼 여기 몇 곱하기 사 오겠어?
사 곱하기 사.
사 곱하기 사.
그치? 사 곱하기 사. 여기는?
오 곱하기 사.
오 곱하기 사.
육
여기는?
육 곱하기 사.
곱하기 사.
어. 그러면은 일단 검정 대응관계부터 좀 보자. 지금 곱하기 사는 고정이야. 곱하기 사는 고정인데 이를 곱하고 삼을 곱하고 사, 오, 육, 칠, 팔을 곱하겠죠?
일씩 늘어나요.
근데 그거를 요 순서랑 관계를 지어야 돼. 지금 앞에 곱하고 있는 이게 순서랑 얼마나 차이나? 이게?
일이요.
어, 한 개,
일이요. 일이요, 일.
어, 그치, 그치.
한, 한 개, 한 개. 일 차이.
얘는 순서보다 하나 더 많아. 그거를 몇 배 하고 있는 거야?
네.
네 배.
네 배 하고 있는 거야. 이게 검정이에요.
아.
이해돼?
네.
어. 그래서 검정의 대응관계식은 이렇게 되는 거고, 좀 이따가 이제 기호로 바꾸겠지. 문제는 흰색이네.
전 흰색이 더 쉽던데.
어, 흰색은 완전 규칙적인 것 같긴 한데 지금 흰색 요거 첫 번째 그림 보면 얘들아 몇 개씩 몇 줄 있어?
한 개씩 한 줄.
어, 이거 한 개씩 한 줄 있죠?
네.
세 개. 얘 몇 개씩 몇 줄 있어?
두 개씩 두 줄.
두 개씩 두 줄.
얘 몇 개씩 몇 줄 있어?
세 개씩 세 줄.
세 개씩 세 줄.
그럼 세 개씩 세 줄이네. 그럼 여기 몇 개씩 몇 줄?
네 개씩 네 줄.
그치?
어.
여기는?
다섯 개씩 다섯 줄.
어, 알겠다.
어, 이해돼요?
네.
그럼 이제 이거를 순서랑 관련 지어야 돼. 그럼 얘는 이, 아, 어, 뭐야 이거는? 어, 요, 요게 일이 순서랑 뭐야?
순서를 두 번 곱한 거.
그치. 일이 지금 순서잖아. 이가 순서고 삼 순서, 사 순서, 오 순서잖아.
네.
그럼 순서 곱하기 순서가 흰색 개수네.
그렇네요.
이해된 거죠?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이거를 식을 쓰되 기호로 바꾸기만 하면 돼요. 흰색은 순서 곱하기 순서라는 거. 자, 그럼 보자. 순서를 얘가 지금 뭐로 뒀어? 기호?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 다음에 요걸로 이제 맞춰서 써볼게요. 그럼 얘가 네모 먼저 물어봤네? 흰색 거. 자, 네모는 대응관계식 어떻게 된다고요?
동그라미 곱하기, 아니 순서 곱하기 순서.
동그라미 곱하기 동그라미.
그치? 지금 책에 요거 네모, 책에 네모 써져 있잖아.
네.
그럼 우리도 얘 맞춰서 우리도 기호로 쓴다는 거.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검정은 기호가 뭐야?
세모.
세모.
세모. 세모는 어떻게 하자고?
동그라미 더하기 일 곱하기 사.
그치.
네모 잘 채웠죠?
네.
음. 그럼 이대로 유지를 해서 흰색 개수, 검정 개수 구하면 되겠네.
네.
보자. 흰색. 흰색 그러니까 네모. 네모. 자, 순서 곱하기 순서랬지? 그럼 몇 곱하기 몇 하면 돼요?
삼십 곱하기 삼십.
그치? 서른 번째를 물어봤으니까. 그럼 흰색 몇 개 나와?
구백.
구백. 그치? 구백 개. 그 다음에 검정. 검정이 세모.
세모.
Thank you. 뭐?
삼십.
어.
가로 열고 삼십 더하기 일 가로 닫고 곱하기 사.
그렇지. 그럼 몇 곱하기 사?
삼십일 곱하기 사.
그래서 답이?
백이십사.
어. 얘네 둘이 뭐 하라고?
빼요.
어, 빼라고. 그러면은 네모 빼기 세모 하겠네?
네.
어. 구백 빼기 백이십사니까 그래서 어.
칠백칠십육.
이해돼요?
대답은 잘하면서.
자, 그래서 이거 옆에 풀어올 때도 무작정 이거 식을 쓰려고 하지 말고 우리 하던 대로 해. 개수 먼저 써놓고 최대한 이 숫자랑 연관을 지어요. 어, 여기에다가 이제 사에다가 뭐 몇 배를 해야 되는지, 오에다가 몇 배를 해야 되는지.
식을 써요? 식을 써요? 식을 써요? 저희 밑에 표에다가 일 곱하기 일, 이 곱하기 이렇게 써야 돼요?
그쵸? 못 쓰겠으면 숫자라도 쓰고.
네.
어. 그 다음에 대표 칠 번. 대표 칠 번은 사십육 개, 마흔여섯 개.
뭐라고요?
마흔여섯 개.
많았다.
응, 마흔여섯 개. 자, 볼게요. 원을 나눈 부분의 수가 최대가 되도록 직선을 그었대. 이 말이 뭔 말이냐면 원에다가 뭐 만약에 직선 하나 그었어.
네.
그러면은 조각을 계속 계속 최대한 많이 만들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직선을 이렇게 그을 바에는 이렇게 긋겠다는 거야.
아.
이해돼요?
네.
어. 이렇게 그을 바에는 이렇게 긋겠다는 거야.
네.
어. 끝, 끝에서 끝까지 긋겠다는 얘기예요.
네.
자, 그러면은 직선 아홉 개 그었을 때인데 뭐 당연히 직선의 수가 늘어나면 뭔 수가 늘어나?
부분의 수.
그치, 부분 조각인데 부분이라고 하네. 그래서 직선 네모, 부분 세모. 어. 그림을 보고 표 채웠을 것 같아. 한 개면 두 개면 세 개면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예측해야 되네.
두 개. 두 개. 네 개. 일곱 개.
몇 개가 될까? 네 번째는?
열한 개.
열한 개. 다섯 번째는?
열여섯 개.
열여섯 개?
네.
열여섯 개? 그래? 무슨 규칙인데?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정도 되죠.
더하기
아래요. 세모만.
더하기 어, 이.
이.
더하기 사.
어?
더하기 사.
어.
더하기 오.
그치? 그러면 이 경우에도 위아래 대응관계가 바로 나타나진 않으니까 아래만 먼저 본 거죠. 그럼 이렇게 하면, 자, 대응관계를 찾을 거면 이거라도 일정한 수만큼 늘어났으면 좋겠는데 얘도 아니야. 그쵸? 그럼 이것도 우리가 파악을 했는데 얘의 경우에는 그래도 일씩 더 늘어나잖아. 그죠? 그러면 이렇게 접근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직선 두 개일 때, 그러니까 둘째일 때를 보는 거야. 둘째일 때. 둘째일 때 부분 몇 개라고? 부분 몇 개라고? 둘째일 때?
네 개.
네 개지? 요 네 개가 어떻게 나온 거야?
어, 직선 두 개 그어서.
이예요.
뭐에다가 얼마 늘어나서 사 된 거야?
이에다가 두 배 늘어나서.
이에다가 이 늘어나가지고.
그치? 여기 첫째 조각에다가 이, 이거 요거 더하기 이 해가지고 네 개 나온 거지? 그러면은 이번에는 직선 세 개. 그러니까 셋째 얘기죠. 이거 불편하겠네. <laughs> 둘째. 자, 시, 직선 세 개. 조각 몇 개라고?
일곱 개.
일곱 개라고 했지, 여기서. 요 일곱 개는 누구랑 계산한 거야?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사.
사 더하기 삼.
사 더하기 삼.
더 포괄적으로.
육 더하기 이 더하기
사에다가 삼을 더했어요.
이 더하기
어, 그치. 첫째에 있던 이, 그리고 둘째까지 가고 셋째까지 온 거죠. 요거까지 계산해서 이거 나온 거니까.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그럼 이제 직선 넷째 십일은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해서 이거 나오겠네.
예. 네.
어, 그 다음에 십육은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 해서 얘 나오겠네.
네.
그럼 봐봐. 다섯째 말고 여섯째. 그러니까 직선 여섯 개. 예측이라도 해봅시다. 자, 여섯째 나오는 식이 어떻게 될까요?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육.
어, 그치? 일단 이, 삼, 사, 오 더해야 되지? 요 첫째 이에다가 이 더하고 삼 더하고 사 더하고 오 더하고 얼마를 또 더해야 돼?
육.
그치? 이거 다 계산하면 여섯째 개수 나오겠네?
네.
네.
이게 무, 무슨 규칙일까?
계속 하나 더한 수가 늘어나는.
저항 있는 수가 하나씩 늘어나는 거?
쭉 늘어날 순 없잖아. 계속 늘어날 순 없잖아.
육 더하기 칠 더하기 팔 더하기 구.
여기서 어 여기서 멈춰야 되는 거잖아. 그럼 멈춘 기준이 순 여기 직선 개수네.
응.
직선 개수에서 멈추네.
네.
이해돼요?
네.
네.
어. 해서
아홉 개 그었으니까 구에서 멈추면 되잖아요.
어 지금 네모가 구라고 했지? 그러니까 직선 개수. 그럼 직선 개수가 아홉 개니까 이 더하기 해서 이에서 몇 가지 더하면 돼?
구까지.
구까지.
그치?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육 더하기 칠 더하기 아 숨차 구. 이거 하면 돼요. 그래서 계산이 돼 있는 거는 그냥 사용을 해요. 이거 십육. 몇 가지 더한 게 십육이지?
오.
오.
응. 오까지 더한 게 십육. 나머지 이거 더하면 되지?
아, 계산을 안 했어요.
이거 얼마야? 어, 아. 어.
삼십.
여기 삼십? 어, 그래서 이거 마저 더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직선 아홉 개일 때 조각 몇 개?
사십육 개.
사십육.
어.
음.
맞았다. 찾는 거 이해돼?
네.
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이고.
그 다음에
기역은
음, 맞아요.
팔십 쪽에 삼 번에 기역은
갑자기 답이 팔십이라는 줄 알았네.
십팔.
십팔.
<laughs>
<laughs>
아, 선생님 이게 여기에요. 기역은 써도 돼요?
어!
아.
안 쓰는 거보단 낫지.
기억은?
자, 팔십삼 쪽 보자.
어, 이게 뭐 다 맞아요?
구십오, 사십, 십일. 잘하니까. 너도 잘하잖아.
저 못하는데요?
자, 이거 표 그려봤어요?
네.
네.
아니요. 네, 당연하죠.
아니,
그렸는데요?
어, 표 그릴 때 뭐 이거 이거대로 그냥 요 순서대로 해도 되지만 나라면 작은 거부터 쓸 것 같거든?
당연하죠.
네.
그러니까 왼쪽 수, 오른쪽 수 요렇게 쓸 것 같아 일단.
아,
근데 왼쪽 수가 지금 사가 제일 작잖아.
전 기호를
응.
응.
지정했는데 그래도 돼요?
동그라미 세모였는데.
어, 네, 그래도 돼요. 상관없어요. 난 너네 보기 편하라고. 사 다음이 뭐지? 왼쪽 수?
저런 거 너무 구요.
구, 구,
끝? 어?
구요.
구, <laughs> 이십오. 그 다음에 십일, 삼십일.
십일, 그 다음에 기역.
그치? 기역일 때 오십이.
기역이 뭔지 모르.
요렇게. 이렇게라도 정리해놓으면 보기 편하니까.
네.
근데 이렇게 정리를 했을 때 규칙이 있니?
저 앞에서부터
아니요.
아니요.
아니 있어요.
<laughs> 뭐?
있어요. 더하기 와야 되는데요.
고, 곱하기 곱하기 삼 빼기 이.
맞아.
그, 어, 지금 일단 이렇게만 보면 위아래끼리도 규칙이 없어 보이고 이 위에 끼리도 없어 보이고 아래끼리도 없어 보여.
곱하기 삼 빼기 이.
근데 뭐 어떡하겠어, 찾아야지. 일단은
못 참진 않지.
문제를 없게 만들진 않았겠죠.
오른쪽, 어, 그치. 불가능하게 만들진 않으니까. 오른쪽 수가 더 크잖아요.
음.
그럼 왼쪽 수에다가 뭔가를 더하거나 더한 거.
곱하거나 더하거나.
그치, 그치. 그럼 이제 얘가 나오니까. 근데 적당히 더하거나 적당히 곱해야겠지?
<laughs>
십까지 좀 가야 돼. 사가. 몇을 곱하면 가까워져요?
삼.
곱하기 이, 삼,
삼이나 이.
그치? 그러면은 예를 들어 오른쪽 수가, 아이, 다 동그라미 하면 이상하네. 예를 들어 오른쪽 수가 십일 때 그러면 사에다가 곱하기 이 더하기
일.
이,
이.
어, 죄송합니다.
이 <laughs> 할 수도 있고 곱하기 삼
빼기
빼기 이.
음, 할 수도 있지. 그럼 뭐 같은 방법으로 해봐야지.
하나씩 해봐요. 다음 거.
그 다음에 오른쪽 수가 이번엔 이십오일 때 요 두 가지만 해도 겹치는 거 나오겠지. 구에다가 뭘 곱하면 가까워져?
삼.
삼.
그럼 삼을 곱하면 얼마를 또 계산해야 돼?
빼기 이.
그치, 삼 빼기 이. 근데 뭐 만약에 이를 곱하면?
더하기 칠.
어, 그러면은 벌써 대응관계 나왔지. 위에 거야, 아래 거야?
아래 거.
그쵸? 뭘 곱하고 뭘 빼자고?
곱하기 삼을 하고 빼기 빼자고.
이를 빼자고.
그치. 그래서 오른쪽 수가 나올 거면 왼쪽 수에다가
왼쪽 수 곱하기 삼 빼기 이.
그치, 요거지? 어, 다 나왔네.
네.
근데 이거를 계산해서 뭐 나와야 돼?
오십이.
그치? 그래서 오십이는 네모 곱하기 삼 빼기 이 요거지?
거꾸로.
그럼 네모 구할 거면 어떻게 하면 돼요?
오십이 더하기 이 나누기 삼.
더하기 삼.
그치, 나누기 삼. 그래서 몇 나누기 삼?
오십사 나누기 삼.
그래서 답이?
십팔.
아, 십팔. 아, 됐다.
예.
이게
네모가 아니라 기역이라고 하면 되겠구나.
똑같이 풀었어요.
네, 좋아요.
네.
할만했죠?
당연히 똑같이 풀지 그럼.